사각형 ABCD는 평행사변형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중점 E 하나, 중점 F 하나 이렇게 놓고요. 삼각형 APQ의 넓이가 16이래요. APQ는 어디냐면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. 이만큼이 16이다. 이렇게 알려준 거야. 그러면 이 상태로는 못 구하고요. A부터 C까지 선을 하나 그어요. 그어서 무슨 비를 찾을 거냐면 우리 APQ가 16이라면 이 바깥에 큰 삼각형 있죠. 요렇게 AEF는 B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낼 거야. 이해돼요? 그럼 잘 봐. 얘가 요렇게 봤을 때 이 삼각형이 어떠냐면 얘가 평행사변형이라서 요렇게 요렇게 B가 같아. A 점, 이거 동그라미로 표시하자. 이렇게 이렇게 B가 같아요. 그쵸? 그리고서 또 어디를 알아낼 수 있냐면요. 얘가 또 무게중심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어디서? 이렇게 삼각형으로 봤을 때 여기 있는 P라는 점은 중선들의 교점이라서 무게중심이 된다고 했죠. 그럼 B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2대 1이 되는 거야. 이렇게 2대 1이죠. 그럼 잘 봐. 이 삼각형 APQ랑 삼각형 AEF의 B는 2대 뭐가 돼요? 2대 이거 대 이거가 되니까 2대 3이 되는 거죠. 근데 조심해야 될 거, 얘는 닮은 비가 2대 3이에요. 근데 우리 넓이 구해야 되잖아. 그럼 넓이의 비는 어떻게 돼요? 2제곱 대 3제곱으로 가야 되니까 얘네가 4대 9가 나오죠. 자, 그럼 두 번째 4대 9니까 여기 파란 거의 작은 삼각형의 넓이가 16이래. 그럼 4대 9는 16대 여기 바깥에 큰 삼각형의 넓이는 모르니까 여기는 뭐 x라고 한번 놔볼게요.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아서 4x는 9 곱하기 16이 됐고요. 요렇게 4로 나누면 4, 4, 16. 따라서 큰 삼각형의 넓이가 36이 나왔어요. 근데 요걸 답으로 쓰면 돼, 안 돼? 안 되죠. 우리는 여기만 구하고 싶은 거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큰 삼각형의 넓이 36에서 작은 삼각형의 넓이 16을 빼줘야 돼요. 그래서 얘가 20이 나오니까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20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죠.